여자가 좋아한다는 신호는 절대 헷갈리지 않아요. 애매한 건 전부 아니에요. 여자는 마음이 생기면 무조건 티가 납니다. 숨기려고 해도 새어나와요. 문제는 남자들이 너무 착하게 해석하고 너무 좋게 받아들이고 여자가 조금만 친절해도 혹시 나 좋아하나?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진짜로 좋아할 때만 보이는 절대 오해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는 관심 없습니다. 아니면 모릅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녀의 감정이 이미 시작됐다는 결정적 증거예요. 이 신호가 보이면 그녀는 이미 반 이상 넘어온 겁니다. 이제 일부로 넘어가 볼까요? 기쁜우리젊은날 시작합니다. 일부. 눈이 말하고 있다. 말은 숨겨도 시선은 못 숨긴다.
근데 여자가 나를 좋아하면 정말 눈빛부터 바뀐다는 말이 맞아요? 이게 그냥 내 착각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건 착각이 아니라 여자가 제일 먼저 들키는 부분이에요. 여자는 마음 숨기려고 해도 눈에서 제일 먼저 티가 나요.
근데 어떻게요? 정확히 뭐가 달라지는 건데요?
첫 번째, 당신을 보면 눈이 조금 더 크게 떠져요. 이건 본능이에요. 관심 있는 대상을 볼 때 동공이 진짜로 미세하게 커져요.
그건 진짜 티가 나요?
당신이 보기엔 티 안 나는 것 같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이미 너무 티나요. 왜냐면 자기가 당신을 볼 때 자꾸 눈이 머물러 있다는 걸 본인이 알거든요.
그럼 그냥 내가 잘생겨 보였던 순간 아니고요?
아니요. 여자가 남자를 좋아할 때 나오는 눈빛에는 설명 안 되는 집중감이 있어요. 평소에는 그냥 사람 보듯이 보다가 당신 얘기할 때만 눈빛이 살짝 달라져요. 더 부드러워지고 더 오래 머물고 진짜 미세하게 웃음이 섞여요.
오래 본다는 건 어느 정도예요?
평소보다 단 일 초만 더 오래 봐도 그건 이미 호감이에요. 특히 당신이 다른 사람과 말할 때 멀리서 조용히 바라보고 있으면 그건 거의 확정 신호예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를 멀리서 지켜보지 않아요.
그럼 눈 마주쳤을 때 피하는 건요? 그건 관심 없다는 뜻 아니에요?
아니요, 정반대예요. 여자가 정말 좋아하면 눈 마주치는 순간 바로 피합니다. 부끄러워서 그래요. 들킨 느낌이라서요.
그럼 피하는 게 오히려 더 강한 신호예요?
맞아요. 관심 없는 남자면 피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아무 감정 없으니까 무덤덤하게 응시하거나 그냥 시선만 스쳐 지나가요. 근데 당신을 좋아하는 여자는 눈이 마주치면 진짜 본능적으로 고개 돌립니다. 그게 제일 솔직한 반응이에요. 이 부.
당신 말투에만 다르게 반응한다는 건 이미 마음이 움직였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여자가 말투로 티를 낸다는 말은 진짜예요? 뭔가 감정이 들어간 말투가 있다고들 하던데 그게 그렇게 확실하게 드러나요?
확실하게 드러나요. 여자는 호감 없으면 말투가 단순해지고 짧아지고 건조해져요. 그런데 마음이 생기면 말투가 먼저 변해요.
어떻게 변하는데요?
첫 번째, 톤이 갑자기 부드러워집니다. 평소엔 딱딱하게 말하던 여자도 당신한테는 끝이 살짝 올라가요. 이건 여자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럼 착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신호가 같이 나오면 확정입니다. 당신에게만 말이 길어져요. 호감 없는 남자한테는 답만 하고 끝내요. 근데 당신한테는 괜히 설명 더 붙이고 괜히 말 흐름을 이어가요.
그럼 대화 패턴 자체가 달라지는 거네요.
맞아요. 세 번째 신호까지 같이 보이면 이미 거의 좋아하는 단계예요. 바로 장난을 섞기 시작합니다. 여자는 호감 없는 남자한테 장난 절대 안 칩니다. 장난은 나 당신이랑 편해요. 당신이랑 더 얘기하고 싶어요. 이 신호예요.
근데 그게 그냥 성격일 수도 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성격이 밝아도 호감 없는 남자한테는 경계 때문에 절대 과하게 안 가요. 하지만 관심 생긴 남자한테는 말투가 자연스럽게 열린 방향으로 바뀌어요.
그럼 결론은 뭐예요?
여자가 말투, 톤 길이, 장난, 이 네 가지를 당신에게만 다르게 한다? 그건 감정이 이미 반 이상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말투는 여자의 진심을 숨기지 못하는 지점입니다. 삼 부. 질투를 숨기려다 오히려 티가 날 때.
여자가 질투하면 그것도 호감 신호긴 하죠?
아니요. 질투는 호감 신호가 아니라 확정 신호예요. 여자가 질투까지 느끼는 순간 이미 감정이 깊이 들어간 상태예요.
근데 요즘 여자들은 질투 안 하는 척 하잖아요?
맞아요. 겉으로는 절대 티 안 내요. 근데 반응은 숨기지 못해요.
어떤 반응이요?
예를 들어 당신이 다른 여자 얘기하면 갑자기 말수가 줄어요. 눈을 피하거나 괜히 건조하게 대답하거나 장난처럼 무심한 척 하면서도 톤이 미묘하게 차가워져요.
그럼 화난 건 아니고,
아니에요. 화난 게 아니고 감정이 나온 거예요. 여자가 마음 없는 남자에게 절대 질투 안 해요.
그럼 여자가 진짜 좋아하는데 숨기려 할 때는요?
그때는 더 티나요. 괜히 드립처럼 넘기거나 가볍게 비웃거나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도 표정이 영 점 오 초 늦어요. 이건 전문가 아니어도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자가 질투한다라는 건 구십구 퍼센트 확정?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여자에게 질투는 이미 감정이 진행된 상태예요.
여자는 마음 없는 남자 때문에 절대 기분 흔들리지 않아요. 사부. 평소와 다르게 당신을 의식하는 말투가 나온다.
근데 여자가 말투로도 티가 난다 했잖아요. 그게 어느 정도면 확실한 신호라고 봐야 해요?
말투는 정말 솔직해요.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평소 버릇이 그대로 못 나와요.
어떻게요? 그냥 말투 조금 부드러워지는 정도는 그냥 예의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에요. 예의로 나오는 말투랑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나오는 말투는 결이 완전히 달라요. 첫째, 말이 자꾸 돌아갑니다. 평소엔 단답 잘하는 여자가 이상하게 말이 길어지고 다시 묻고 괜히 확인하고 괜히 농담처럼 말하고 이건 백 퍼센트 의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둘째, 괜히 말꼬리를 남깁니다. 확실히 마무리할 수 있는 말을 어색하게 열어두고 끝내요. 당신 반응을 보고 싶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말투가 흐려지는 게 오히려 명확한 신호라는 거예요?
맞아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 앞에서는 말투가 또렷하고 짧고 정확하고 감정도 삭막해요. 근데 당신을 좋아하기 시작하면 말투가 흐려지고 말이 부드러워지고 톤이 올라가고 괜히 웃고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묻어나요.
근데 왜 그래요? 좋아하면 말투가 딱딱해지기도 한다던데.
그건 더 확실한 신호예요. 좋아하면 말투가 부드러워지거나 반대로 딱딱해지거나 둘 중 하나예요. 즉, 평소 말투가 유지되는 경우는 딱 하나, 당신에게 관심이 없을 때뿐입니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여자가 말투를 바꾼다. 그 순간부터는 이미 마음이 절반 이상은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여자는 말투로 자신을 숨기지 못해요. 오 부. 여자가 당신의 계획 미래 일상에 스스로 합류하려 한다.
근데 여자가 진짜 좋아하면 미래 얘기를 한다던데 그게 어느 정도여야 확실한 건가요?
정도 따질 필요 없어요. 여자가 당신의 생활권 안으로 들어오려 한다. 이게 이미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생활권이요? 그게 뭐 어떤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당신이 이번 주에 산책이나 할까라고 말하면 여자가 바로 좋아요. 어디로 갈까요? 하고 묻는 순간 이건 단순 동의가 아니라 당신과 시간을 설정하려는 행동이에요.
그 정도도 신호인가요?
그 정도가 아니라 이건 거의 직접적인 마음 표현이에요. 여자는 마음 없는 남자와 시간을 합류하지 않아요. 그냥 대답만 하고 끝내죠. 아, 네, 좋죠. 이렇게 말만 하고 계획 얘기는 안 꺼내요. 근데 좋아하는 남자에게는 이래요. 그날 뭐 입고 갈까 고민되네요. 그 근처에 맛집 있어요. 비 오면 다른 데 가도 재밌겠어요.
이런 식으로 당신의 계획에 자기 존재를 미리 넣어버립니다.
근데 이런 게 다 좋아한다는 증거예요?
네, 여자가 진짜 마음 있으면 당신과 함께라는 단어가 자꾸 생겨요. 당신의 일상, 당신의 장소, 당신의 시간, 당신의 미래 이야기. 여자는 마음 없는 남자에게 절대 그런 끼어듦을 하지 않아요. 그건 감정적으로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것이에요. 당신의 삶에 본인이 슬쩍 들어오려고 한다. 이건 여자가 마음을 숨기기는커녕 이미 많이 넘어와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예요. 마무리. 남자분들, 여자가 남자를 좋아한다는 증거는 복잡하지 않아요. 말보다 행동, 표정보다 반응, 눈빛보다 태도에서 먼저 드러나요. 오늘 다섯 가지 중 단 하나라도 보였다면 그녀는 이미 마음을 숨기는 단계가 아니라 티가 새어나오는 단계에 있어요. 여자의 감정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조금씩 쌓이고 확신이 생기고 안전하다고 느껴질 때 비로소 드러나는 겁니다. 그 신호를 읽는 남자만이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신호를 놓치지 않는 남자가 여자 마음을 얻는 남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쁜우리 젊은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여러분의 연애가 헷갈리지 않도록 앞으로도 현실적인 판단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